예, 평택시 갑의 홍기원입니다. 변창흠 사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예, 제가 지난번 회의 때 한번 질문한 적이 있는데요. 이주자 택지 소송 문제 좀 파악 좀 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문제가 왜 발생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예, 예. 네, 택지를 다른 데 매각할 수가 없는 이주자 택지를 다른 데 이제 불법으로 이제 매각하고 지금 이제 마지막 그 원 소유자가 거꾸로 이제 그걸 고발한 그런.
예. 예. 그러니까 과거에는 분양권, 이주자들한테 제공되는 분양권 사전 전매, 물론 이제 법적으로 허용은 안 되지만 이제 그런 매매 행위가 이루어지면은 계약 자체는 유효로 인정을 하다가 2017년 10월에 대법원에서 계약을 완전히 무효로 하는 판례를 내렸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런 판례가 생기니까 변호사나 또는 브로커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전 전매한 원주민들을 찾아다니면서 아, 그때 여러분들이 받은 보상금이 작다, 더 받아주겠다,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해가지고 또는 좀 기망을 해서 많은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이제 그렇게 기망하면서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 받아서 이제 소장을 제출하는 거죠.
네네.
근데 원주민들이 대부분 좀 나이가 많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고 도장이나 인감 맡겨가지고 소송이 제기되고 있어요. 저희한테 많은 제보가 들어왔는데 그중에 몇 분의 통화 내용을 좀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말이야. 어? 당신들, 응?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이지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달라느냐 말이야. 취소하는 데도 돈 달라지. 또 뭐 하는 데도 돈 달라지. 그래서 말이지 변호사님들 내가 상종을 안 한다고 말이야. 응?
투자택지를 해가지고 이택 명의 변경하신 거 있잖아요.
예.
그게 뭐 잘못됐다고 뭐 무효소송 같은 거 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저런 그런 것도 하나도 몰라요.
아, 소송 같은 건 따로 넣으신 건 없으세요?
예.
소송 같은 건 안 하셨고요. 네. 소송 제기해가지고 저 매수인분이 어르신이 넣어서 소송을 내가지고 원인무효 소송을 넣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예예 어르신께서요.
제가요? 어떻게 그딴 소리요?
아, 매수인 그 어르신한테 이제 물건 받으신 분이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그 소장이 직접 날라왔대요. 어르신 이름으로.
그런 말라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예, 지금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소위 원고인 그 원주민들이에요. 예, 되게 나이 많은 분들이라 무슨 소송을 했는지도 모르고 이제 변호사들이나 브로커들이 이제 부추겨서 이렇게 소송을 했는데 이런 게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주민들, 예.
그럼 브로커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현재 택지를 소유하고 있는 그 매수자들 찾아가지고 이거 소송에서 우리가 이기면 당신 현재 이 택지에 지은 건물도 부숴야 되고 다시 반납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위협을 해가지고 소위 합의금을 내놔라, 뭐 몇 천만 원일 수도 있고 몇 억일 수도 있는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사례가 얼마나 벌어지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보도나 또 이제 지난번에 의원님 또 지적하셔서 저희들 좀 파악하고 있습니다만 전체 숫자는 좀 파악하기 좀 어렵습니다만 이게 그 여러 이제 이런 것들을 부추기는 이제 또 세력들이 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한 수준으로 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서 소송을 제기한 원주민 원고도 이득이 하나도 없어요.
네.
왜냐하면 합의금 받아내면 여러 가지 명목으로 브로커나 변호사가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좀 억울한 소송을 당한 현 택지 소유자들, 이 사람들은 대개 그 당시 계약할 때 그 다운계약서 작성했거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소송을 제기한 원주민들한테 문제 제기하고 그래서 사실 원주민도 그렇고 현재 소유자들도 그렇고 다 피해자들이에요. 예. 근데 이 변호사들이 소장 작성할 때 이 소를 취하도 못하게 그렇게 하는 조항들을 넣어놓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송을 의뢰한 원주민들이 이 소송을 취소하거나 철회하거나 무효하거나 해지할 수 없게 했어요. 혹시 이렇게 한다면은 또 벌과금을 내도록 하고, 그러니까는 원주민도 울먹 겨자 먹기로 이런 소송이 계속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 혹시 알고 계세요?
이거는 처음 봤습니다. 이런 계약서 자체가 불법 아닌가요?
글쎄, 제가 그 계약 내용 자체가 불법인지로 확인을 못했지만은 원주민들은 자기들한테 득되는 게 없고 오히려 또 그 다운계약서 때문에 나중에 세금 추징될 수도 있고, 그래서 소를 취하고 싶어도 취하를 못하게 만들어 놓고는 수백 건씩 이런 브로커들이 이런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예.
저희들한테 전매가 없으면 전매하기 전에 저희들하고 통보 없이 하면 불법이기 때문에 원천 행위 자체가 불법이 되어서 원 토지 소유자가 딴 데 전매했다는 게 알려지면 그 자체가 원인 무효가 되기 때문에 실익이 없는데 그 부분에서 저희들이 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제가 그런 부분을 그 LH 실무자나 국토부 담당 부서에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법적으로 규정이 모호하다 해가지고 굉장히 소극적으로 대처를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법적인 문제는 입법으로 해결한다 하더라도 좀 LH에서 적극 나서서 실태도 좀 파악해보고, 그 다음에 이러한 소송이 원주민들한테도 손해가 되지 결코 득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좀 잘 알리면은 많이 해소가 될 텐데, 그런 내용을 제가 그 LH의 기획조정실장님께 좀 하도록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역 차원에서는 대응하기 힘들고 본사 차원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사람 좀 몇 명만 해당 지역에 보내서 부동산 중개업소 이렇게 다니면은 충분히 파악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보고 받으셨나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행을 했습니까?
지금 이제 저희들이 전수를 이제 파악하려면 상당히 좀 이제 큰 작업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원주민들, 원고들이나 또는 현재 소유자들, 택지 소유자들, 피고들, 이 사람들 다 자기들끼리 모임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다 지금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몇 군데만 찾아다니면은 금방 현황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이제 지구가 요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러 지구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하여튼 저희들이 그 부분은 한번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네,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모자라는 부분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H 사장님께 아까 말씀드렸던 거 좀 추가로 질문하겠는데요. 그 이주자 택지 그 소송 문제, 그거는 LH도 상당한 책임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네. 네네.
예, 그 불법 전매하는데 LH에서 동의를 해야 되고, 또 그 이주민들 그 명단이나 뭐 자료 같은 거 LH 직원이 전달해줘가지고 처벌받기도 하고 그런 사안 잘 알고 계시죠?
네, 예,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LH에서는 뒤늦게 그 불법적인 사전 전매가 확인되면 그 이자 택지를 환매하거나 택지 공급 자격을 취소하겠다 하는 그런 공문을 보내거나 고지를 했거든요.
네네.
화면 띄워주실래요? 예, 전매행위의 제한사항 위반에 해당하면 무효가 될 수 있고 환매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한 사례가 있습니까?
네. 현재는 지금 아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택지 불법 이자 택지 이 매매 취소 소송은 판 사람들이 아 이거는 불법이다 그래서 무효다 이런 전제하에 소송을 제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소송을 제기한 그 당사자한테 환매를 하겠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변호사들이 좀 약간 사기적인 수법으로 소송을 대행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상대로 해서 좀 변호사법 위반으로 고발 조치한다든지 이게 한두 사례만 해도요. 이분들이 서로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좀 LH에서 좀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면 좋겠는데 사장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네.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소송해도 실익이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이겨봐야 결국 무효가 되는 거기 때문에 명확하게 알리고 그 부분에서 지금 이 소송을 부추기는 그 세력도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한번 고발 조치까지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그 조금만 확인해 보면은 당사자를 파악할 수 있고요. 만약에 정 못 찾겠으면 저희 의원실로 연락해 주시면은 자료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네네.
예, 꼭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에는 혹시 그 공공임대주택 10년짜리 공공임대주택의 그 벽지나 장판 보수주기 관련해서 민원이 있는 거 알고 계세요?
네네.
예. 그 벽지나 장판 예전에 2012년 이전에는 6년마다 한 번씩 보수해주기로 돼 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2012년에 법이 개정되고 그에 따라서 표준 임대차 계약서가 바뀌면서 10년 주기로 하는 걸로 바뀌었는데 그 2011년에 입주한 사람들이 그 이후에 변경 계약할 때, 갱신 계약할 때 이러한 내용이 고지가 안 됐어요.
예, 예. 네.
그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아마 이게 그 계약서 속에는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따로 이제 그 변경이 됐다는 그 전후에 대해서 상세히 좀 설명하는 것은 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변경 계약하기 전에 갱신 계약 안내문이라는 거를 공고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거기에는 이 보증금이나 임대료 바뀌는 것만 공지가 돼 있고 이 장판이나 벽지 보수 주기에 대해서는 공지가 안 돼 있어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 변경 계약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사실은 이제 이게 그 10년 임대주택이다 보니까 그 10년 내 동안은 후에는 이제 임대가 끝나거나 또 분양을 받아야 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현재 이제 논의되고 있는 것처럼 뭐 조기 분양이라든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뭐 그렇게 심각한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예, 근데 2011년에 입주한 사람들은 당시에는 6년이면 보수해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갱신 계약할 때 10년으로 바뀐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또 조기 분양 받다 보니까 10년을 못 채웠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경우에 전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째로는 전혀 알려주질 않았어요. 변경 계약할 때 사전 공지하면서.
네,
두 번째로는 이게 소급해서 그 전에 입주한 사람들까지 사실 2011년에 입주한 사람도 보통 10년 살 걸로 하고 입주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중간에 좀 불리한 조건으로 바뀌는 건데 그런 걸 소급해서 적용한다 그러면은 입주한 사람들로서는 굉장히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9년 살고서는 분양으로 전환했다. 그 1년 모자란다고 전혀 나 몰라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 이 해당되는 세대 수가 아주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좀 구제 가능성이 있는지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저희들이 아주 미세한 그 섬세한 배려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 보상이 가능한지 뭐 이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